마지막이 더 아름다운 인생, 그런 제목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말합니다. 인생은 시작이 중요하다 그럽니다. 시작. 그런데 성경은 반대입니다. 전도서 칠 장 팔 절에 보니까 끝이 아름다운 것, 그것이 더 좋은 것이다 그랬습니다. 모세는 백이십 세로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고 있죠. 그러나 그 마지막은 초라하거나 쓸쓸하지 않습니다. 가장 아름답고 강력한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게 남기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첫 번째는 마지막에도 하나님을 증거하는 인생을 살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삽니다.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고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결코 버리지 아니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자, 나는 떠난다. 그런데 하나님 너희와 함께 간다. 이것은 자기 중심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인생을 살아왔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았기 때문에 마지막도 두렵지 않은 그런 축복된 인생입니다. 이 두 번째는 왜 그렇게 모세의 인생이 아름다울까? 그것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마지막의 인생이었습니다. 다음 세대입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담대함을 전합니다. 그리고 리더십을 물려주죠. 그는 끝까지 한 사람이 리더를 세웁니다. 또 집중을 하죠. 마지막까지 지도자, 그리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일에 힘을 쏟습니다. 자, 내가 떠난 뒤에도 믿음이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 신명기라고 하는 것은 모세의 설교입니다. 모세의 설교의 핵심이 뭘까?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어려운 어, 이제 율법을 쉽게 쉽게 가르칠까 하는 것이죠. 자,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다음 세대들, 이 다음 세대들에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잘 요약해서 교육적으로 메시지를 증거하는 것이죠. 이 마지막 세 번째는 왜 모세의 삶이 아름다울까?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모세는 여호수아의 연약함을 알고 그의 자신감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강조합니다. 진짜 아름다운 인생의 마지막은 내가 잘했다라고 하는 만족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셨다는 믿음의 고백이죠. 그래서 사명을 남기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담대히 다음 세대를 축복하면서 떠나갔습니다. 자, 인생은 끝이 결코 아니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시작입니다. 지금이 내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마지막의 예배라면 오늘 이성근 선교사님 모시고 또 다음 세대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생생하게 듣게 될 텐데 이것이 내게 주는 마지막 교훈이라면 이런 생각을 해야 합니다. 남은 날이 지나온 날보다 더 믿음으로 충만하고 인생의 남은 날을 아름답게 수놓는 어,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세처럼 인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증거하고 다음 세대를 세우고 주님의 동행하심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끝이 시작보다 더 아름답고 찬란하고 석양의 노을이 짙게 짙게 아름다움으로 물들이는 그런 인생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오늘 특별히 이성근 선교사님 또 간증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실제 살아온 삶을 통해서 이 다음 세대에 대한 그런 귀한 교훈들을 받는 축복된 시간 되기를 소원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